진행하십시오.
국가 안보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걸린 문제입니다. 좀 들어주십시오. 뜬금없이 김해공항에 내려와서 3명을 검거를 하죠. 검거를 해왔는데 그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자백을 해버린 겁니다. 그때 들어왔던 사안들을, 그리고 세관 직원들이 도와줬던 사실들을 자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덮어버렸죠. 대검 컨트롤타워에서 이 사건을 단절을 시켰어요. 나중에 드러나지 않도록 덮어놨어요. 아주 어지럽혀놨습니다. 그걸 확인하는데 제가 6개월에서 7개월 걸렸습니다. 그렇지만 그 마약이 한 번 검찰에서 덮어주는 신호를 보냈기 때문에 국정원이 눈을 감았습니다. 방첩사가 눈을 감았고 인천공항공사, 관세청, 경찰이 눈을 감았습니다. 계속해서 마약이 들어왔어요. 계속해서 들어왔습니다. 심지어 나무도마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수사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23년 9월 달에 백해룡 수사팀에서 인천에서 있었던, 인천공항에 있었던 사건을 들춰내려고 하니까 한동훈과 이원석이 백해룡 수사팀을 도와줬던 남부지검 특수부를 폭파시켜버렸습니다. 7명의 검사체제에서 5명으로 축소시켜버렸습니다. 마약검사 2명 인사조치해버렸습니다. 부장검사 날렸습니다. 사장검사 날렸습니다. 그리고 마약 사무 뺏어가지고 1차장 산하로 보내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영장을 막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수사는 진행될 수 없었죠. 이거 검찰이 한 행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감봉콩 띠지 사건 들어보면서 이 마약 사건하고 너무 닮아 있다는 걸 제가 느끼고 또 느낍니다. 이거 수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국기문란입니까? 나라가 망하게 할 사건입니까? 검찰이 한 행위입니다. 검찰이.